황희두 하면은 이준석.
일단 이준석 대표의 환상을 깰 필요가 있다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저도 옛날에 이준석 대표가 스마트하고 또 언더독 현상 되게 잘 이용하고 그거를 본인의 자산으로 잘 가져가는 걸 보면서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고, 근데 지금 돌아와서 보니까 이게 너무 큰일 나겠다 싶은 거예요. 예, 야금야금 언플하고 SNS 소통을 하고 갈라치기 하는 기술을 보면서 이건 가만두면 안 된다.
예. 음.
한때 국민의힘의 대표가 됐을 땐 저도 응원을 했었어요.
네.
왜냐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상이라든지 가치와 철학이 저랑 맞지도 않았고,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청년 정치인으로서 그 보여주는 여러 가지 행보들이 민주당이나 혹은 다른 진보 정당까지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잘 하길 바라고 응원을 초창기에 했었는데 그 이후로 하는 행동들을 보면서 기대를 접은 거고 강하게 비판을 하고 그 환상을 깨야겠다.
당시에는 음. 아. 어. 음. 아아아.
이준석 대표를 예를 들어서 놓고 보면 어떤 재밌는 일이 있었냐면, 그때 한번 근데 그 어떤 해명을 한답시고 한 5줄 정도 썼는데 그게 다 한 문장인 거예요.
네. 네. 예예예.
야, 이거 미러링하는 거 힘들거든요, 그게. 근데 했죠, 꾸역꾸역.
예예예. 네.
하고 나니까 그게 DC의 그 뭐 갤러리에 퍼진 거예요.
네.
황희두 역시 못 배워서 저 글씨체가 저렇다.
그러니까 황희두 님이 쓴 글을 가지고 예.
예, 제 글을 퍼가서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. 우리 준석이 형 봐봐. 얼마나 그 하버드 출신의 그 정치를 잘해.
황희두 쟤 봐라 저.
하고 예, 손가락질 했는데 그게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이준석 거였는데 하고 깐 거죠.
예. 예.
그러니까 <laughs> 거기 갑자기 삭제되더라고요, 그 글이. 근데 이런 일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. 제가 미러링을 하는 이유도 이준석은 이준석으로 반박해줘야 제맛이거든요.
네. 아 그.